조금 철 지난 주제이기는 한데 십몇 년 전에 피프티피프티 같은 일이 있었으면 걔네들한테 무슨 일이 있었을지를 생각해 봤었어요. 당시에는 어른들이 어린 학생이나 직원들에게 손대는 게 일상이기도 했고 연예계라면 막 험한 사람들과 관계가 있네 마네 하는 소문들도 많이들 돌 때였거든요. 그래봤자 다 소문인 경우도 많았고 제가 연예계 쪽은 잘 모르기도 해서 또 생각난 제 친구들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꼭 그쪽이 아니라지만 걔네들 상황만 보면 비슷한 경우는 많았어요. 회사를 나간다고 말을 한 건 아니라서 아직 회사 직원이긴 한데 사장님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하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잖아요. 거기에 회사 출근도 제대로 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당시엔 사장님들이 좀 거칠기도 했지만 그만큼 직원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기도 했어요. 꼭 무슨 투자금을 들인 것도 아니지만 결석 몇 번 했다고 해고하지는 않았어요. 처음엔 말로 곱게 타이르기도 하겠지만 애당초 일도 안 하고 결근을 한 애들인데 말로 한다고 해결될 만한 문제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럼 일단 걔네들을 잡아다가 가게로 데려오는 것부터가 문제라고 생각할 텐데요. 당시엔 걔네 부모님들께 전화 한 통 하는 것만으로도 해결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정상적인 가게라면 아무리 성인이 되었다지만 대학생 정도의 나이라면 기본적인 인적사항은 확인하고 고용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걔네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리고 집으로 찾아가면 걔네들을 대면할 수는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한번 그렇게 얼굴을 보고 나면 그 다음날이면 어지간하면 출근은 하더라고요. 요즘에도 보면 좀 허름한 가게들 보면 주차장은 없을지언정 가게 외부의 직원들만 이용하는 그런 공간들이 있게 마련이잖아요. 이게 가게 안에 있는 공간이라거나 하다못해 가게 소유의 부지도 아니건만 가게 직원들이나 이용할 만한 그런 외부 공간들이 있는데요. 전날 한번 잡혔던 애들은 원래 출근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그런 곳으로 끌려갔어요. 그리고 학교랑은 다르게 따로 결근한 이유 같은 건 따져 묻지도 않았어요. 사장님이 가게 벽을 톡톡 건드리면 알아서 벽을 짚고 혼날 준비를 해야 했어요. 학교에서처럼 몇십 명을 한 번에 체벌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서 누가 나중에 맞고 하는 게 중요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소소하게 다섯 대 맞고 그런 것도 없었어요. 어떤 사장님은 나이 먹은 만큼 혼낸다는 경우도 있었고 결근 하루당 열 대로 계산해서 먼저 빠졌던 애들부터 혼내는 경우도 있었어요. 하여간 학교랑 다르게 몇십 대의 체벌은 기본적으로 행해졌어요. 그러고 나면 아픔을 추스를 사이도 없이 기합을 받으며 가게의 손해를 전해들어야 했어요. 그래도 이때는 사장님의 심적 손해 이런 건 따로 계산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걔네들의 무단결근으로 인한 손해만 말했었는데요. 이걸 계산해서 말하는 동안 또 사장님 머리에 열이 오르면 일어서서 다시 벽을 짚기도 했어요. 여름에는 사장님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결코 자기 힘들다고 훈계 시간을 줄이지 않았어요. 겨울에는 차라리 움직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겠지만 체벌 후에 아픔을 식히는 동안에도 열이 나서 그런지 딱히 춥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정말 추운 서울쯤 되면 이런 생각도 들지 않았겠지만 아랫지방은 겨울이라고 해도 그렇게까지 춥다거나 하지는 않았으니까요. 게다가 이런 종류의 훈계를 하다 보면 자연히 사장님의 언성도 올라가기 마련이잖아요. 가게 안에서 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 주변을 지나가는 사람들도 한 번씩 쳐다보기도 하고요. 그래도 사장님이 직원들을 혼내는 것 같은 광경이면 모두들 못 본 척 넘어가 주곤 하셨어요.
깡패가 험악하게 구는 거랑 사장님이 훈계하는 거랑은 쉽게 구별 가능하니까요. 그렇게 거하게 한번 혼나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다시 가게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솔직히 강제로 다녀야 하는 학교도 아닌데 그런 가게를 계속 갈 기분이 아닐 거잖아요. 그쯤 되면 돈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다 같이 짜고 다른 가게로 알바 자리를 옮겼다 쳐봐요. 문자를 넣든 쪽지를 남기든 이번에는 사직 의사도 명확히 남겼다고 쳐봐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 막무가내로 퇴사하는 건 학생들 부모님부터가 말렸어요. 한 번 일을 하겠다고 해놓고 그렇게 무책임하게 그만두는 건 도리가 아니라고 하면서요. 그 사장님이 너희들에게 딱히 먼저 잘못한 게 있는 것도 아닌데 아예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다른 가게로 옮기는 건 안 된다는 의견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그런 점 때문에 일부는 제 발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물론 그렇게 돌아가 봐야 따뜻한 환영 인사보다는 다시금 가게 뒤편으로 끌려가지만요. 이번에는 처음이 아니기도 하고 혼자일 확률도 높잖아요. 제 발로 찾아왔다고 사장님의 화가 가라앉지는 않았어요. 같이 도망친 애들만큼 덤탱이 써서 뭐라 혼나곤 했어요. 며칠 사이에 과한 체벌을 몰아서 당하더라도 이제는 더 이상 도망가려는 시도는 하지 않았어요. 어차피 도망가봐야 아빠 손에 잡혀서 다시 돌아갈 것 같으니까요. 그렇다고 다른 가게로 옮겨서 일하고 있는 애들이 해피하냐 하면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당시엔 최저임금도 아주 낮아서 인건비 때문에 사람을 덜 뽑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가게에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말이었는데요. 한 명이 알아서 찾아왔으니 걔네가 일하는 가게로 사장님이 찾아가세요. 그러면 걔네한테 남은 선택은 둘 중 하나였어요. 먼저 돌아온 애가 당한 체벌이나 기합은 장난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혼날 각오를 하고 다시 원래 가게로 돌아가는 선택이 있었어요. 분명히 너희는 돌아가면 어떻게 하겠다는 걸 사장님이 명확히 설명했는데도 벌을 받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금 돌아간다는 선택을 하는 경우가 꽤 많았어요. 이게 학교 다닐 적부터 잘못을 하면 맞아서라도 혼이 나고 뉘우친다는 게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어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 예상되듯이 정말 심하게 혼이 났어요. 팔다리가 후들거릴 정도로 기합을 받는 게 아니라 체벌을 받았어요. 체벌받다가 아파서 뒹구는 일은 흔한 일이지만 팔다리가 떨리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그만큼 많이 맞기도 해야 하고 그 시간만큼 자세가 힘들기도 해야 했어요. 예상했듯이 그런 경우는 앞선 애처럼 벽을 짚고 맞는다거나 하는 게 아니었어요. 엎드려 뻗치는 건 기본이었고 머리를 박거나 한쪽 다리를 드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런 점에서는 여자라고 딱히 봐주거나 하지도 않으셨어요. 그렇게 고개에 가까운 자세로 회초리를 맞아댔으니 땀이 날만도 했겠죠. 좀 과하기는 했지만 잘못을 한 만큼 벌을 받는다는 느낌이었는데요. 이럴 때 괜히 억울할 수도 있는 사람이 먼저 가게로 온 애가 될 수도 있는데요. 사장님이 괜히 일 잘하고 있는 애를 불러내서는 너도 똑같다며 쟤네 옆에 나란히 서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말이 옆에 서 있으라는 거지 서슬퍼런 사장님 앞에서 기합받는 친구들을 보고 있으면서 정말 멍하니 서 있는 사람은 없을 거잖아요.
분명히 덜 혼나려고 친구들 끝까지 안 돌아올 동안 먼저 복귀한 건데 복귀해서 혼나고 친구들 혼날 때 불려나와 또 혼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분위기에 쫄아서 아무 말도 못하고 친구들 옆에 엎드려 뻗치기는 하지만요. 이렇게 땀으로 목욕을 할 정도로 혼이 난 다음에도 얘네들이 쉴 시간 같은 건 없었어요. 수건으로 땀만 대충 닦은 다음에 바로 일하러 들어가야 했거든요. 일할 만한 상태가 아닌 것 같은 경우에도 힘들어하는 모습만으로도 무슨 일인지 짐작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손님들도 학교에서 지각하다 걸려서 혼난 애들 보는 듯한 시선으로 바라보곤 했어요. 딱히 무슨 말을 한 건 아니지만 그런 시선만으로도 창피하기도 했었고요. 아니면 아예 대놓고 바라보며 손짓하는 부류도 있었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밖에서는 못 본 척 지나쳤지만 따로 교육받은 직원 얼굴이 궁금했는지 굳이 가게까지 들어와서 확인하는 경우였어요. 딱 그런 행동만으로도 손님이 무슨 의도를 가졌는지 짐작이 되기도 했거든요. 그래도 그런 교육을 매일같이 하는 건 아니어서 그날만 무사히 넘기면 되었는데요. 이후로 사장님이 얘들한테 계속 까칠하게 굴기도 하셨지만 얘들 잡혀온 날처럼 막대하는 경우는 어지간하면 잘 없었어요. 복귀한 얘들도 어지간하면 사장님 눈치를 보며 빠릿빠릿하게 움직였거든요. 그게 아니라도 움직일 때마다 혼난 부위가 바지에 쓸려서 아플 텐데 감히 느긋하게 움직일 여유를 가진 애는 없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 선택지는 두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중 한 개가 지금까지 말한 혼날 걸 각오하고 가게로 복귀하는 경우였고요. 나머지는 그냥 옮긴 가게도 그만두는 선택도 있었어요. 아예 알바를 포기해버리면 일 번 사장님도 알바생 집까지 찾아가기는 좀 그랬나 봐요. 사장님이 알바 집까지 찾아갔던 것도 자기네 가게 직원이기에 찾아갈 수 있었던 건데요. 이후에 어쨌건 일을 안 한다고 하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사장님은 새로운 알바를 뽑으면 되는 문제였죠. 여기에 사장님의 직원에 대한 애정 같은 게 끼어들 구석은 없는 거였어요. 알바 그만둔 애들은 그냥 좀 쉬었다가 원래 일하던 곳에서 좀 떨어진 곳에서 알바를 구하겠죠. 예전에는 에스엔에스가 지금처럼 활성화되기 전이라 며칠만 조용히 있어도 잠잠해졌어요. 사장님도 바쁜 와중에 굳이 걔네만 바라보고 있어야 할 이유도 없었을 테고요. 자기네 직원도 안 하겠다는데 무슨 할 말이 있을까요? 이렇게만 들으면 원래 가게로 복귀하는 애들만 이상한 애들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상한 건 당시엔 그냥 포기하고 다른 데서 알바하는 애들보다 사장님께 회초리 맞아가며 혼나면서도 원래대로 복귀하는 애들도 꽤나 있었다는 거예요. 저 같으면 저렇게까지 알바들한테 집착하는 사장님네 가게에서는 일 안 할 것 같은데 말이죠. 지금까지 친구들이 단체로 일했던 가게의 사례를 들려드린 거지만 솔직히 저것도 상당히 미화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실제로 저 당시 걔네 가게 사장님은 훨씬 더 거칠게 애들을 다루셨어요. 그것도 겨우 최저임금만 줘가면서도요. 그러고도 걔네들도 별다른 불만은 없어 보였어요. 저 가게만 특별히 그랬던 게 아니기도 했고 다른 가게로 옮긴다고 해도 쟤네처럼 말없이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하면 더 심하게 혼내는 가게도 많이 있었거든요. 이런 거 생각하면 당시엔 우리도 참 미련했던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해 주시고요. 황당하거나 재미있는 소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제보 부탁드릴게요. 아마 친구들한테 들은 것처럼 친근하게 이야기를 풀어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